우리는 반드시 내가 누구인지를 잘 알고 그리스도께서 누구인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 하나님과 함께 사는 행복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고, 영이 죽게 되었습니다. 영이 죽자 그때부터 끊임없는 실패와 고통이 계속되었습니다. 고통과 실패 속에서 살다 지옥가야 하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원수를 이기셨습니다. 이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변화되고 권세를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을 실제로 누리는 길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원죄가 해결될 때부터 이미 자녀의 축복은 시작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더라도 문제 속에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세 가지와 항상 싸움을 해야 합니다. 첫째, 나 자신의 불신앙과 싸워야 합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그리스도를 믿고 바라보세요. 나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마지막 때에 속이는 사단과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단을 이기도록 권세를 주셨습니다. 셋째, 세상과 싸워야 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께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